일 완주 기록하겠습니다. 이월 이십일일 완주 기록하겠습니다. 어, 출발하셨네. 저 팀에 출발했는데 기록이 좀 어려운데 역산을 해볼게요. 아, 송이님 같은데 어디 보자. 깊은 라인을 타고 있는 거죠? 아닌가? 짧은 라인인가? 네, 지금 제가 역광이라 렌즈가 잘 안 보여요. 아, 잘 내려오네. 예. 출발이 좀 아쉽네. 그래도 기록을 한번 역산해 보겠습니다. 예. 예, 좋아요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완주 되겠죠? 예. 자, 완주됩니다. 몇 초 나오나 아주 궁금해요. 예, 마지막까지 어디 보자. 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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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. 예, 성공 가나요? 성공 가나요? 예, 예, 예. 오케이, 성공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예, 누가 내려오시나요? 예, 출발했군요. 예, 이쪽인다. 아, 누군지 여기선 지금 잘 안 보이거든요. 아, 지금 일구님 같기도 하고, 예, 저쪽, 아, 그렇죠. 예, 아, 잘 타시네. 많이 느셨네. 지금 모글이 약간 미끄러울 상태예요. 그러니까 습설에 살짝 녹았다가 표면이 그늘이 지면서 이제 약간 좀, 어, 조금 전론하고 좀 미끄러운 건데, 터지기 쉬운 곳인데 안 터지고 잘 내려오네요. 지금까지도 체중 이동도 좋고, 예, 숄더도 굉장히 좋고, 힘이 살짝 빠져 보이죠? 예, 이럴 때 한번 싹 일어서 좀 주고, 어, 일어서네요. 예, 좋아요. 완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어허, 예, 감점 일. 예, 그리고 마지막까지 슈팅하면 안 돼요. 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 꽤 나오겠네요, 기록이. 어디 보자. 아, 출발을 했네요. 예, 좋았어. 지금 출발했죠. 지금 자세가 명종훈님 같은데, 예, 제가 이게 렌즈가 가까이 있어가지고 지금 노안이 와서 그런지 안 보이고. 아, 잘 타시네. 대단해요, 컨트롤력이. 예, 지금, 예, 저렇게 지금 사실은 턴이 지금 정교하지 않은데도 코스로 이탈하지 않는 저런 어떤 그 뭐랄까 괴력이라 할까요? 아니면 용기라 그러나? 그런 게 좀 평소에 대단하신 분이에요. 저분에게 약간의 기술이 가미된다면 아마 무적이 될 겁니다. 지금 음, 굉장히 어려운데도 저 체력을 끝까지 가지고 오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합니다. 예, 평소에 헬스 트레이닝을 상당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완주하네요. 결국 하네. 자, 슈팅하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턴 해봅시다. 예, 완주, 예, 완주 치겠습니다. 예, 다음 누가 내려오시나요? 어디 보시죠. 출발하세요. 예, 지금, 예, 출발했습니다. 자, 누군지 지금 자세가 안 보여요. 어, 느낌에는 황정현 선수 같기도 하고, 지금 다른 라인 같기도 한데, 황정현 선수 맞네요. 예, 황재현 선수 맞네요. 예, 잘 내려오고 있어요. 예. 어, 좀 달리시는데, 아, 본인이 기록을 지금 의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굉장히 스탠스가 많이 흔들리고, 예, 저 보세요. 많이, 예, 의식을 하고 있어요. 일 등을 안 놓치겠다, 뭐 그런 얘기 같은데, 예, 남자 정대윤, 예, 어른 정대윤, 네, 끝까지 간다. 예, 그렇게 해서요. 예, 예, 하세요. 터질 것 같다. 예, 안 터졌어요. 마지막까지 턴, 턴, 턴. 완주. 오, 대단해. 기록이 나. 자, 오케이, 출발했습니다. 예. 혹시 지금 내려온 사람 이름 아세요? 아, 굉장히 잘 달리네. 풀페이스 같은데 저렇게 잘 달리는 사람이 있- 있었나요? 이분 안 터지고 내려오면 대윤이 압도하겠는데? 어, 자, 대단하네. 아, 그, 해, 해롱이라는 친구인가? 아, 조금, 예, 미스는 났는데, 대단하네. 기록 나오겠네요. 일단 삼 초 가는 거. 어, 대단해. 이십 초대가 드디어 나오나요? 이십 초대가 이십구 초 가나? 예. 아, 이, 이. 이해준. 예, 아, 대단.